시카고 팡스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외갓집에 가면은 바로 그 앞에 개울물이 쫄쫄 흘러가고 있는데 종이배를 만들어 가지고 많이 좀 떠내려 보냈습니다. 재밌는 참 놀이였죠. 사촌들과 함께 말이죠. 그런데 종이배를 가다가 물결이 있으면은 소용돌이 치다가 기우뚱기우뚱 하다가 어떤 것은 그냥 계속 갈 수 있고, 그리고 어떤 것은 완전히 파손되는 것도 봅니다. 이 작은 종이 배가 장차 어디 갈 것인가? 그것은 청천강이라는 지류가 있습니다. 낙동강 지류죠. 거기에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어디로? 낙동강으로 갈 것이죠. 그 다음에는 바다로 갈 것 아니겠습니까? 냇물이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강물 따라 가고 싶어 강으로 간다. 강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가니? 넓은 세상 보고 싶어 바다로 간다. 어릴 적 부른 동요입니다. 강물, 조그마한 냇물에는 냇물에 해당될 만한 사이즈, 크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러나 강물에 갔다 그러면은 종이배는 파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파도가 있고 때로는 폭포도 있습니다. 거기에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는 거기에 맞는, 그래도 거기에 맞는 배가 있을 줄 압니다. 큰 강물 낙동강 같은 데는 아마도 나룻배 같은 큰 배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대양에 가면은, 바다에 가면은 이 종이배는 <laughs> 어디 간지 모릅니다. 대신에 군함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객선 혹은 상선, 이런 큰 배는 저 바다에서도 갈 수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아하, 나는 삶이 종이배 정도에 불과했구나. 개울물 따라 목회를 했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탄생할 때가 많습니다. 저 넓은 바다도 있고 거대한 강물도 있는데 나는 조그마한 개울물에서 그저 종이배로서 흘러가게 하는 그 정도의 목회밖에 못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성경에 있는 예수님께서 땅끝까지라는 말로 사용했습니다마는 땅끝까지 가지를 못하다 하더라도 이 종이배라 할지라도 작은 개울물이라 할지라도 정말 원하는 시는 위대한 계명이 있습니다. 그 네 가지를 C자로 표현했는데 첫 번째 C자가 바로 commandment, 계명이죠. 이 계명이라는 것은 개인이나 공동체가 가질 기준이고 원칙이고 그리고 울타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걸 만약에 부순다든지 그 원칙을 없앤다든지 하면은 이것은 벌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commandment에서 비교가 안 된단 말이죠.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즉 만약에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한 사람이 율법사가 예수님께 묻지요. 선생님, 세상에 여러 가지 율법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귀중한 건 뭡니까? 가장 중요한 commandment가 뭐냐 그 말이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의 제일 계명 commandment란 말이죠. 교회는 군인들이 신병훈련소 하듯이 훈련소입니다. 산악인들이 베이스 캠프를 치고서 산 위에 올라가듯이 말이죠. 그래서 그곳에서 모아가지고 훈련시키고 또 내보내는 그 역할입니다. 그런데 사실 세상에는 질투와 시기와 미움이 곳곳에 있죠. 먼저 중요한 것은 commandment랍니다. 두 번째는 커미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C, 커미션. 그것은 위탁이고 부탁이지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날 온 제자들에게 마지막 커미션, 마지막 부탁, 위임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제일 끝장이 되는 마태복음 28장 28절, 18절에 나오죠. 승천하기 전입니다. 모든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인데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을 잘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부탁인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부탁을 행하는 곳이라 그 말이죠. 그러므로 불러 모아서 훈련시키고 파송하는 곳, 제자를 삼아 가르치고 가서 훈련하는, 지키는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자부심 중에 하나가 시카고에서 그래도 세례를 제일 많이 준 목사다. 시카고에서 어린 아이들 유아세례를 제일 많이 준 목회자다. 더구나 시카고에서 이재 목사를 제일 많이 배출한 교회 목사다. 뭐 이게 스스로 나에게 위로하면서 힘이 되는 말씀만 그랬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부탁하시는 것, 그 커미션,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는 거란 말이죠. 교회를 창립할 때에 내가 어떤 특별한 무슨 구호 같은 거 없을까? Statement가 뭐 없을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 그걸 하는 것, 커미션이죠. 셋째입니다. Commitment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를 부탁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헌신, commit하는 겁니다. 헌신하는 것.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그랬습니다. 자기 부인이란 말. 마태복음 16장 4절이죠. 또 Great Commitment. 이게 없으면은 부탁하신 말씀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몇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언제나 너도 가서 이렇게 하라 그렇게 부탁을 하지요. 사마리아 가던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났단 말이죠. 다 빼앗겼습니다. 레위인도 제사장도 그냥 지나갔지만은 그 사람들이 싫어하는, 유대인들이 참 싫어하는 사마리아인들이 한 사람이 가다가 잘 테이크 케어하고 주막에 맡기고 그리고 돈도 다 지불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하신 말씀입니다. 너도 이같이 하라. 왜냐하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이 돈도 손해보지요. 시간도 손해봤지요. 물질도 물론 손해봤지요. 그 모든 것이 뭐냐면 헌신이야. Commitment가 없으면 안 된단 말이야. 세 번째가 commitment입니다. C. 네 번째 마지막으로는 commandment라는 말이 있습니다. Commandment. 내가 분부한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하는 것에 대해서 commandment, 명령이란 말. 그 명령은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이고 그 명령은 오직 오베이, 순종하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불러 모아라, 훈련시켜라, 파송하라, 이것을 위해서 네 가지 C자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Great Commandment.
Great Commission, Great Commitment, 그리고 마지막으로 Great Commandment, 위탁하신 말씀을 헌신적으로 나아갈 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 감당하는 것이 되지요. 위대한 계명 주셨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commit하라 그러고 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온갖 헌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